영웅 탐구 보고서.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에픽세븐 스트리머 카오스 대주교라고 합니다. 에픽세븐에는 수많은 영웅들이 존재를 하죠. 근데 이 영웅이 어떻게 세팅을 해야 할지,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할지, 어느 구역에서 좋고 어느 구역에서 나쁜지 모르는 뉴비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킬도 알았으면 좋겠고, 이 영상을 스킬도 알았으면 좋겠고, 이 캐릭터가 뭐라고라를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 시간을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인공은 타마린느입니다. 타마린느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나이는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정도로 추정이 돼요. 왜냐면 여기 얘가 넘어온 시대가 우리 지구인 걸로 보이고, 고등학생으로 추정되는 유나랑 친구라고 했으니까 아마 둘이 아마 나이가 같겠죠? 유나도 고등학생으로 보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는 고등학생으로 추정이 되고, 그리고 그 설정은 <laughs> 아마 누군가를 찾기 위해 문을 열었더니 이 세계로 떨어졌다라는 에픽세븐식의 설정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평소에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여자이지만 이 <clears throat> 블루밍 펜던트라고 이 타마린느가 가지고 있는 펜던트가 있어요. 이 타마린느가 가지고 있는 펜던트가 있으면은 변신을 하게 돼서 밝고 활달한 성격으로 바뀌어요. 뭔가 좀 가지 마세요 막 그러다가 갑자기 활달한 성격으로 변신을 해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에 대한 TMI는 일단 <clears throat> 노래를 좋아하고요. 막 소속은 다른 우주의 방문자, 즉 지구겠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이돌스럽다라는 느낌이 딱 좋은 캐릭터예요. 그런 느낌이요. 천연 아이돌이라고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소개, 반짝이는 노랫소리와 함께 등장, 소속 지구, 노래 얘기가 많고 자기도 노래를 하고 팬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해주고 길거리 공연도 하고 <laughs> 막 전체적으로 완전 아이돌이에요. 그리고 좋아하는 거는 무대 공연 사랑하는 팬들, 싫어하는 건 악성 팬, 진심을 다하지 않는 거. 이런 식으로 완전 천연 아이돌입니다. 그래서 딱 처음에 이게 4년 전에 나온 캐릭터거든요. 4년 전? 4년 전에 나온 캐릭터라서 그때 당시에도 꽤 팬이 많았고 지금도 GM님이 존재할 정도로 팬이 많은 캐릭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캐릭터가 뭐 하는 친구냐?
여기 보시면 디버프 해제도 있고 추가 턴도 있고, 디버프 해제, 자기 버프, 디버프, 행동 게이지 증가, 협공, 공buff, 이 모든 에픽세븐에 가지고 있는 스킬을 변신만 한다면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독으로 쓰면은 이 쿨 타임이 8턴이에요. 머라고라를 쓰는 경우. <clears throat> 머라고라를 쓰는 경우 8턴인데 이 8턴이라는 쿨 타임 때문에 좀 애매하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 있겠지만 이세리아라는 캐릭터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세리아 자체에 쿨 타임 감소가 있어요. 이 쿨 타임 감소가 있어서 이 타마린느가 바로 변신을 해서 쓸 수 있다. Cool time debuff 해제, debuff 버프 해제, 공buff, 힐, 행동 게이지 증가. 그렇기 때문에 이세와 타마린느의 콤보는 무지막지합니다. 그리고 세팅에 대한 추천은 기본적으로 100이 됐으면 좋겠지만 한 100 정도 되는 걸 추천드려요. 적중하고 저항은 100 정도로 되는 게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 저항하고 적중이 <laughs> 나중에 원정대에서도 쓸 수 있고요. 원정대에서도 모든 구역에서 쓸 수 있어요. 페루 원정대에서 쓸 수 있고, 이 저항이 높다면요. 그리고 심연 같은 데에서도 이 저항 때문에 저항을 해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혹은 <clears throat> 모든 구역에서 관련이 있어요. 저항 적중을 조금씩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거 외에는 속도는 한 최소 210이고, 그리고 챙기면 안 되는 스펙은 공격력하고 치명 치피를 안 챙기는 걸 추천드려요. 얘가 정령사다 보니까 옛날에는 여기에 공격력 비례 힐이 좀 있었는데 버프가 됨으로써 바로 사라졌고요. 지금은 얘가 정령사다 보니까 딜러가 아니고 정령사예요. 그래서 공격력 치피 치어 안 챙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 어느 그 각각의 구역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아레나에서는 이세리아, 그러니까 단독으로 아예 쓰기가 힘들어요. 요 쿨 타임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자체 감소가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쳐도 4턴이라는 쿨 타임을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아레나에서는 단독으로 너무 쓰기 힘들고요. 그리고 쓰기 힘들지만 이세리아라는 친구가 있으면은 쿨 타임 감소로 인해서 빠르게 빠르게 쓸 수 있다. 예. 그래서 요 이세랑 타마랑 이세랑, 아이고, 이세랑 타마린느랑 같이 쓰게 되면은 무지막지한 성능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세랑 타마린느랑 같이 쓰고 이 앞에 다들 가지고 계시는 이 라스를 집어넣고 여기에 환테네를 쓰시면은 <laughs> 어정쩡한 방덱들은 다 잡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기사단전에도 마찬가지로 요 세 명이서 당기면은 딱 들어가서 좀 속도가 좀 느린 방덱이다. 그리고 디버프로 내가 해제를 할 수 있겠다. 그런 방덱은, 그러니까 디버프가 없다. 그런 방덱은 무조건 들어가서 잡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요런 방덱이요. 요런 방덱. 아니야. 요런 방덱이요. 아니야. 딱 좋은 방덱. 요런 거. 자기가 그 방덱을 고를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이세타마로는 갈 수가 있어요. 자기가 방덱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거 자체가 꽤 큽니다. <clears throat> 환테네가 있으면 이런 방덱도 다 되겠죠? 그리고 실내나 아레나에서, 실시간 아레나에선 쓰지 않는 게 좋아요. 바보가 아닌 이상 이 타마린느 이세타마를 다른 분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밴을 하겠죠? 밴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든 요 둘이가 못 만나도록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실시간 아레나에서 쓰지가 않아요. 그리고 심연에서는 절대 신입니다. 모든 구역에서 요 편성돼 있는 요 조합으로 클리어가 돼요. 편성돼 있는 요 조합으로. 요 조합. 요 조합으로 클리어가 되는 조합이에요. 무조건. 안 되는 곳이 없어요. 요 네 명에서. 심연과 미궁. 예, 모든 구역에서. 물론 이 키리스나 이 극리 부대원을 써야 되는 경우도 물론 있죠. 물론 있는데 대부분 2세 타마 플러스 알파 조합으로 다 깨집니다. 다 깨져요. 그래서 이 2세 타마를 얻는 게 초반 뉴비분들 혹은 <clears throat> 2세 타마가 없으신 그 분들, 아니 초반 뉴비, 아마 고인물들은 이 조합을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조합을 알고 있고 자기가 쓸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좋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이게 5년 전부터 알고 있는 유명한 조합이라서 무조건 이 두 개 조합은 좋구나라는 걸 그냥 알고 있어요. 왜 좋은지는 모르지만 아, 사람들이 좋다고 했으니까 좋을 거야 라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 아티는 가이행원이나 마지하라의 고서, 그리고 영약의 시험관, 요 세 개를 필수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거 외에는 막 그렇게 좋냐라고 물어본다면 모르겠어요. 네, 쓸 수는 있지만 굳이? 라는 느낌이에요. 네, 자, 이것으로 에픽세븐 영웅 사용 설명서 타마린느 편을 마치겠습니다. 아마 처음 해보는 녹화고요. <laughs> 처음 해보는 것 때문에 뭔가 좀 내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셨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한 번 한 명씩 영웅을 다 키워서 리뷰를 하는 게 목표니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녹화를 마칩니다.